다른 게 지키고 있을 거야.
안녕하세요. 민호예요. 오늘은
그럼 어떡하죠?
휠라를 잡아보겠습니다.
석탄입니다.
먼저 페이퍼블레이드를 소개해주겠습니다.
이걸로 저 산을 무너뜨리는 겁니다. 그 틈을 이용해 우린 이곳을 빠져나갑니다.
베놈이고요.
훌륭하신 생각입니다. 근데 누가 땅을 파고
요하,
땅 파는 거 하면 옥과장 아닙니까?
희망온도 이십칠 도를 설정하였습니다.
아, 왜 차가 없지?
티에로스톰을 소개해볼 건데,
빌리야, 왜?
편의기는 세 개의 종류가 있고요.
넌 아빠 안 보고 싶어?
이 편의기는 한참 더 핵이하고 보이는데 많이 약한 편이 아니니까 일단 빨리 잡아보겠습니다.
보고 싶어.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오늘은 페이퍼블레이드의 왕 휠라를 잡아보겠습니다. 먼저 노란 회프레임 이 기호를 해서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어줍니다.
얘들아, 이쪽이 새가 터져가지고 케이블 수정을 못 탔어. 도와줘. 여기도 문제가 생겼어. 뭐? 낙석 때문에 케이블카의 기둥이 무너지고 있어. 사람들을 구하려면 우리들만으론 무리야. 어, 다시 연락할게. 아, 어떡하지? 어, 어...
시민들의 안전이 우선입니다. 먼저 구하고 오시지 말입니다.
케이는 튼튼하니까 버틸 수 있어. 어서 가서 사람들을 구해줘. 알았어. 금방 다시 올게.
보고 기둥의 위쪽이 계속 휘고 있습니다. 안을 맞춰도 소용이 없습니다.
어.
빨리 사람들을 구하자.
네.
제로와 카고, 와이가 기둥을 장전하는 동안 셀프와 세라크는 이쪽 케이블카에서 사람들을 구해줘. 엑스와 티는 로프를 이용해 케이블카를 승강장 쪽으로 끌어와줘.
이건 연막은 저는 휴대폰으로, 이건 배터리로 소개할 시간이 없고요.
그럴 이유가 있.
그러면 뾰족한 부분들이 가운데
저 대장님, 아무래도 탈옥한 이성 팔만 걱정하지 말라고.
지금 핸드폰 배터리가 이십 분밖에 안 남았네요.
내 허락 없이 이곳에 들어오면 비밀 통로를 동원할 수밖에 없어.
부족한 부분이 가운데 부분을 잡아주세요.
회장님, 그건 안녕하셨습니까? 아니, 어떻게 들어왔지? 돈으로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설계한 사람을 매수했나? 역시 자네다워. 한치의 평범해. 다 회장님이 잘 가르쳐주신 덕분입니다. 음, 많이 늘었군.
이렇게 됐으면 전부 펼쳐줍니다.
이제 어쩔 셈이냐? 절 버리신 이유가 뭡니까?
대문이 바깥쪽이 이 혼대로 만든 대로 대문을 접어주세요.
내가 지난 수십 년간 가족까지 버려가며 당신 밑에서 온 힘을 다해 일한 대가가 이런 겁니까?
그러면 대문의 칸을 이렇게 들어있으면 이 위에 이용해서 이런 대로 이렇게 접어야 기둥 모양으로 만들어집니다.
은지한 침범 타격에 경찰에서 그 사이까지 경찰들이 찾아오다니. 난 말이야, 다리가 부러진 사냥개 따위 필요 없네.
남은 세 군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랬구나, 사냥개. 난 당신에게
그러면 바닥 모양은 이렇게
왕회장, 근데 말이야, 다리가 부러진 사냥개가 이빨 있단 사실을 모르는 것. 덕투원,
남은 세 군데도 똑같이 접어줍니다.
회장님, 어서 가겠습니다. 따사로운 원토!
지금 배터리가 별로 없어요. 빨리 하겠습니다. 뚜껑을 열어줍니다.
이사팔, 나는 자기가 키우던 사냥개에게 물릴 듯한 사람을 보면 안 되지. 어서 물어!
이거는 다른 옷을 치워줄까요?
뭐야?
왕회장, 그만하지.
닥터, 갑자기 무슨...
수영이 이미 완성되었답니다.
우리 회사의 실질적인 주인 닥터 엠입니다.
하고 플레이어 스톱.
뭐? 뭐라고? 야, 그럼 왕회장이 대장 아니야?
여기에 들어오다니 앞머리 하나는 보증해줘야겠어. 그 능력은 이제 왕회장이 이제부터는 이제부터 일관들과 헌터봇들은 이사팔 당신이 지휘해.
검정색이 바닥으로 놓여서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닥터 엠!
하지만 만약 내가 정한 기간에 도봇들을 제압하지 못하면 지휘권은 다시 왕회장에게로 넘어간다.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겠나?
알겠어. 닥터 엠, 진심입니까?
다음 주 방어션 페이퍼 블레이드 썬더스톰을 잡아볼 거예요.
엑스! 엑스! 어떻게 된 거야? 혹시 K 잘못된 거 아니야? 이 빵점! K.
뾰족한 부분이 가운데 하나 더 잡아줍니다.
엑스, 고마워.
안파 놀라운 삭제되었습니다.
애플 더러워졌어요.
K, 이대로 못 보는 줄 알았어.
케이크 더러워.
너가 믿어주는 한 K는 언제나 함께지만이다.
K.
얼마나 걱정했는데.
무사해서 다행이지.
수는 어떤 약점을
전 뒤집어 또 뾰족한 부분이 가운데 한 번 더 잡아줍니다.
아주 소심합니다.
엄마, 근데 케이크 더러워졌어. 또 뒤집어 뾰족한 부분이 가운데로 하나 더 잡아. 그 다음에는 한 번 더 뒤집어주면 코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럼 아까 잡았던 슬라임 전기형 안에 넣어줍니다. 이거 접기 어렵죠? 돌아가는 물건을 소개해줍니다. 나머지는 슬라임을 벌려서 넣어줍니다.
그러면 슬라임을 덮어 슬라임 맨, 맨 꼭대기 부분을 넣어주고 얘 넘겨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다시 붙이고 반대쪽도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러면 이 부분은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접어줍니다.
여기 보세요. 이건 달걀 사 김치. 여러분 덕분에 돌로다리가 완전 복구됐네요. 고마워.
직접 고칠 수 있어 저희도 기분이 좋아요. 어, 사고다. 뚜돌이 삼촌, 일은 끝났어?
아니요, 여기로 배달 왔구나. 도장님, 여기.
오, 때마침 딱 맞춰서 도착했네요.
다리 복구하는데 도움을 못 드려서 미안하구만요. 다들 고생 많으시오.
자, 여기 이거 받으세요.
이게 뭐예요?
제가 기가 세븐 파일럿을 위해 만든 특별한 선물이에요. 자, 하나씩 달아주고요.
이쁘다. 우와.
고맙네요.
고맙습니다. 이렇게 다 모였으니 헤어지기 전에 기가 세븐 플타기 연습 한번 해봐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되었을 건데, 그러면 이 부분은 공격 직접 연결됩니다.
아, 그거라면 여기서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지금 아이템의 채석장이 있어요.
나무 세 군데도 공격 직접 연결.
거기서 연습하시면 돼요. 그게 좋겠네요.
그럼 저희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러면 공격점 페이퍼 블레이드 소드인처럼 되었답니다.
우와. 여기서 연습하면 되겠다. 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초코베이스 초코베이스.
그러면 여기 안에 들어갈 그립을 넣어보겠습니다. 그립이 뼈도 튀어나갔어요. 오, 그립도 마찬가지로 또한 색으로 접어보겠습니다. 다음 주는 크로스 코어를 접어보겠습니다. 크로스 코어, 크로스 그립을 접어보겠습니다.
X, Y, Z,
피나요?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그다음에 뾰족한 부분이 가운데 하나를 접어주세요.
하늘 아래 금지 기간 때문이 왔도다.
와,
아무도 없으니까 마음껏 최대한 빨리 해봐. 연습 실전처럼.
그다음에 뒤집어서 또 뾰족한 부분이 가운데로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그대의 다리에 깊은 상처를 남긴 한 슬프도다.
이제 제 차례예요. 자, 그럼 준비하시고 나가보세요.
또 뒤집어서 뾰족한 부분이 가운데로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그대의 마음을 받아줄 수가 없도다.
그,
슬프도다.
네, 반 이렇게 접어, 이거 나머지 하고 이렇게 접었다가 펴주세요. 이렇게 됐으면 얘
하나가 되지 못하였도다. 슬프도다.
뭐야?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뾰족하게요.
자, 다시 해보자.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아직도 마음이 하나가 되지 못하였구나. 슬프도다.
미안, 손이 헷갈렸어. 한 번만 더 해보자. 모두 화이팅!
예, 전화 받았슈. 예, 알겠슈.
무슨 일이야?
아이, 배달 전화가 왔네. 나는 밀린 택배가 많아서 먼저 가야겠어. 어, 그러면 자신 있으면 안 되지.
그러면
구돌 씨, 다음에 또 보자고. 어, 그래요. 가보.
갑주머니 올려주면 그립이 완성되었답니다. 아, 아까 접었던 그립을 이 펜코어 안에 넣어주세요. 오씨.
오, 오, 일, 오 예!
더블.
쓸모 걸렸어. 빨리 엎드려.
나부터 다시 한다.
음, 이제 캠핑 요리를 준비해볼까?
어, 어. 아빠, 아빠. 그러지 말고 저랑 산책이나 해요. 오늘 힘드셨잖아요. 괜찮으니까? 어, 어, 그래, 그게 좋겠다.
그러면 이렇게 접어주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응? 너희들이? 어어.
남은 세 군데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자, 우리 세모가 아빠랑 같이 놀고 싶어.
어, 교수님, 식사하세요. 우와, 맛있겠다.
얘들아!
어?
오, 맛있어 보이네요. 자, 어서 드시라요.
네.
잠깐! <laughs> 자, 아저씨가 개발한 특제 소스 한번 맛보렴.
잘 먹겠습니다.
특제 소스 맛이 어때?
그거나. 아저씨, 맛이 참 독특하네요.
그러면
그런데 향이 너무 강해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또 펴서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시작할게요. 간장 조금만 넣고 마늘도 적당히.
그러면
레몬즙에
초코우유에 조금 넣는 건 어떨까? 세모가 좋아하는
그것보다는 올리브를 넣는 게 좋겠네요.
어.
설탕도 조금 넣고 저으면 완성! 이게 오렌지
모험 모양이 됐고요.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노건이 대단하다.
그러면 힐라가 완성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납니다. 안녕. 그러면 마지막 페이퍼 블레이드로 더 이어보겠습니다. 플레어 스톰,
이것쯤은 데이터 그래비티! 어때?
계속 줄여진다 그러더라고.
썬더스톰,
박자를 맞춰야 된다 그러더라고.
운동하기 어렵네.
장난감 팽이.
늦었어. 폭발이 아니.
음, 하나야, 너도 연습하는 거야? 음, 이상하게 여기서 자꾸 손이 헷갈려서 나도 박자를 놓치는데.
베놈,
같이 연습해볼까? 그래.
그럼 백상 내가 봐주겠다 그러더라고. 연습은 실전처럼, 실전은 연습처럼 해야 생각이 달라.
마지막 로하까지.
최고야, 시작하자. 그래.
다음 시간에 만납니다. 안녕.
언니,
다음 주는 크로스 코어,
연습은 이따가 다시 와서 하자.
크로스 그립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